그거 알아? 뮤추얼펀드, Mutual Fund. 뮤추얼펀드는 여러 투자자들이 돈을 모아서 전문가가 운영하는 펀드야. 쉽게 말해 개별 투자자가 직접 주식이나 채권을 사는 대신 펀드에 돈을 넣으면 운용사가 대신 투자해주는 방식이지. 뮤추얼펀드의 구조. 투자자들은 뮤추얼펀드에 돈을 맡기고 펀드 매니저는 그 돈으로 주식, 채권, 부동산 등 다양한 자산에 투자해. 그리고 여기서 나온 수익을 투자자들에게 나눠주는 구조야. 뮤추얼펀드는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루 한 번 정해진 가격, Net Asset Value 엔에이브이로 거래돼. 이 엔에이브이는 펀드가 보유한 자산의 가치에 따라 매일 변해. 뮤추얼펀드의 장점. 일. 분산 투자, 여러 자산에 나눠 투자하니까 리스크를 줄일 수 있어. 이. 전문가 운용, 투자 전문가가 알아서 운용하니 투자 지식이 부족한 사람도 쉽게 참여할 수 있어. 삼. 소액 투자 가능, 주식 직접 투자는 목돈이 필요할 수 있지만 뮤추얼펀드는 소액으로도 가능해. 뮤추얼펀드 vs 이티에프 차이점. 뮤추얼펀드는 이티에프, 상장지수 펀드와 비슷하지만 몇 가지 차이점이 있어. 뮤추얼펀드, 하루 한 번 가격이 정해지고 매니저가 적극적으로 운용. 이티에프, 주식시장에 상장돼 있어서 실시간으로 사고 팔 수 있고 운영 방식이 비교적 단순함. 뮤추얼펀드 투자 시 고려할 점. 일. 수수료, 펀드마다 수수료 구조가 다르니 확인 필수. 이. 운용 방식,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액티브 펀드와 시장 평균을 따라가는 패시브 펀드가 있음. 삼. 위험 수준, 채권형, 주식형, 혼합형 등 리스크 정도가 다르니 본인 투자 스타일에 맞춰야 해. 한줄평. 혼자 투자하기 어렵다면 뮤추얼 펀드로 전문가에게 맡겨라.